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지난 시간엔 이렇게 splash 화면 디자인까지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 로고를 splash 화면에 애니메이션 이미지로 넣어 놓았는데요. 자기가 원하시는 이미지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저처럼 회사에 아니면 뭐 개인의 로고를 넣어 놓던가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에 그 정보를 보여주는 아이콘이라든지 아니면 애플리케이션 이름 같은 걸 보통 이렇게 splash 화면에 띄워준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지금까지 작업했던 애플리케이션 안에 있는 디자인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한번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ctivity main으로 가신 다음에 보시면 살짝 위쪽에 마진이 조금 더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계속 신경이 쓰긴 했는데 바꿔주질 않았는데 한번 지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네, 이렇게 layout margin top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팔 디피 대신에 오 디피로 줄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살짝 여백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조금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course 레이아웃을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 버튼이 있는데 추가 버튼이 다소 조금 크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추가 버튼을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버튼에서 지금 너비가 팔십이고 높이가 사십인데요. 너비를 육십 그리고 높이를 삼십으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줄어들고 오른쪽에 이렇게 강의 정보가 들어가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우리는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바로 이 부분을 강의 목록으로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부분, 연도 부분과 학기 부분이 처음에 정해지는데 저희는 이 부분을 이천십육 년 이 학기로 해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천십칠 년 일 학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기본 세팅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일 학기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자바로 가신 뒤에 여기에서 course fragment로 이동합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이제 이렇게 year spinner, term spinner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year spinner 부분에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year spinner, set selection 일 선택하시면은 인덱스 일에 해당하는 그 원소가 선택이 자동으로 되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봤을 때 이 values 안에 arrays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이천십육 년도가 가장 먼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따라서 이 부분이 인덱스 영, 이 부분이 인덱스 일, 이 부분이 인덱스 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건 이천십칠 년도이기 때문에 인덱스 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course fragment에서 이렇게 year spinner set selection 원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처음 시작했을 때 바로 이천십칠 년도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려가서 term spinner에는 마찬가지로 set selection 영을 넣어줍니다. 보시면 term spinner도 마찬가지로 이 arrays 안에 있는 일 학기, 여름학기, 이 학기, 겨울학기가 이렇게 term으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보시면 일 학기는 영 번째 인덱스입니다. 따라서 이천십칠 년도 일 학기를 먼저 잡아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보시면 이렇게 set selection 영을 넣어줌으로써 일 학기를 선택해 줄 수 있도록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바꿔줄 게 있는데요. 뭘 바꿔주냐면요. 제가 만들었던 statistics라는 부분 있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분반에 대한 정보가 위쪽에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 분반이라는 정보를 아래로 내려주고 싶어요. 강의 제목이 이렇게 좀 더 길 수 있기 때문에 강의 제목이 긴 경우에는 이 분반 부분이 밀려서 이렇게 막 글자가 커져서 글자가 길어져서 이렇게 두 줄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따라서 이 분반 부분을 이 아랫줄로 내려주겠습니다. 즉 이 윗부분에서 아랫부분으로 이 분반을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전 이렇게 이 분반 부분을 그대로 아랫부분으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linear layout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분반 정보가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제 지금 흰색이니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color primary dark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분반 정보가 아래로 내려와서 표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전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텍스트에서 단순하게 이쪽에 있는 부분을 이쪽으로 그냥 내려준 것 뿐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 있는 linear layout이 첫 번째 그 행, 첫 번째 행, 즉 첫 번째 줄이 되는 거고 이 부분은 두 번째 줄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linear layout이 존재하는 그 구조 자체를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살짝 흰 색깔 배경이긴 한데 배경 색깔이 약간 허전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전 이렇게 colors에 들어가서 새롭게 하나의 칼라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name, color background, 그리고 살짝 하늘 색깔 빛이 도는 이러한 색깔을 color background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각각의 화면에 한번 배경으로 넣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activity 로그인입니다. 여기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relative layout 안에 이렇게 안드로이드 background color, 방금 만들었던 color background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하시고 메인에도 넣어주고요.
Register에도 마찬가지로 회원가입 화면 여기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넣어주시면 이렇게 배경 부분이 살짝 하늘 색깔의 느낌이 드는 이런 색깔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ragment cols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줍니다. 그렇게 각각의 모든 화면에 다 이렇게 배경 색깔을 입혀줄 수 있도록 합니다. 스케줄 fragment 안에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강의 분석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늘 색깔 느낌이 도는 걸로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필요한 부분은 다 하늘 색깔 배경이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전부 하늘 색깔이 들어갔죠. 그리고 하나 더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강의 분석 부분에는 총 학점과 그 다음에 몇 학점인지 나와 있는 부분이 그냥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거를 굵은 글씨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학점과 그리고 영 학점, 이 학점 나와 있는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텍스트 스타일을 bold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로그인 화면으로 가서 여기에 새롭게 애플리케이션 정보라는 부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애플리케이션들은 자기 애플리케이션의 정보를 보여주는 그런 화면이 따로 있죠. 따라서 이렇게 아랫부분에 애플리케이션 정보 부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layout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wrap content, 그 다음에 높이는 match parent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gravity를 bottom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layout gravity는 이렇게 센터로 잡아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패딩 아랫부분만 십 디피만큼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text view 부분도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높이와 너비 모두 wrap content로 해주고요. 이렇게 가운데 정렬시켜준 이후에 텍스트 크기는 십오 디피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어플리케이션 정보라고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디 값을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어플리케이션 정보 버튼을 클릭했을 때 팝업 창이 떠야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복사해서 회원가입 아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디자인 부분에 들어갔을 때 어플리케이션 정보라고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전반적인 디자인 설정이나 그리고 뭐 환경 설정 같은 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